여기는 서독산의 이제 그 정상에 있는 곳인데, 여기 저녁 때 이제 예, 올라와서 이렇게 앉아 있는 게 가장 행복합니다. 저 아래는 이제 광명시가 보이고, 이제 새벽 기도도 있지만 저는 이제 밤늦게 주로 이, 이곳에 와서 어, 이제 앞으로 몇 년을 살지 모르지만 그, 그동안에 크리스찬이라고 이제 여기저기 교회를 방황하면서 이제 신앙, 신, 구원 이런 거를 이제 과학도다 보니까 자꾸 논리적으로 따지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<clears throat> 그 이제 본질적인 질문, 죽음이 뭐냐, 뭐 여러 이제 그 교수님들 얘기도 듣고 불교에서 얘기하는 것도 듣고 하는데, 이제 물리학적으로는 죽음을 과학자들은 그냥 status의 변화로 보는 상태, 이 시간과 저 시간, 시간, 공간 속에서 그냥 트랜지션이 있는 것이다, 이렇게 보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해석이죠. 왜냐하면 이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물질과 에너지는 사라질 수가 없습니다. 한번 있으면은 영원히 있게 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고, 물론 뭐 에너지가 소멸된다, 그것은 transform돼 다른 거로 가는 거지 그 에너지 총량은 항상 같은 거죠. 그러니까 삶과 죽음의 그 status의 변환이라고 볼 때에, 그럼 그동안 수천 년 동안 내려온 종교적인 여러 가지 철학자나 이런 사람들이 얘기하는 데 있어서의 그 구원, 그건 뭐냐, 그 중에서 기독교의 논리는 어떤 것인가, 또 그 변화는 어떻게 해왔는가. 그러니까 이제 저같이 그 기독교를 이제 겉으로만 좀 알던 사람이 볼 때는 어, 성경에 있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절대시해 왔잖아요. 절대시한 예수님은 신이다. 예수님은 왜 신이냐? 어, 또 이걸 보면 신은 그럼 또 어떻게 되는 거냐? 이런 데서 굉장한 그 혼선이 있죠. 신은 창세기에는 우리는 어, 또 신의 입장에서 쓴 데가 있습니다. 신의 어떻게 해서 신이 그, 그 글을 썼는지 모르지만 신의 입장에서 쓰다가 이제 그 다음부터 객관적으로 가다가 구약 저 넘어오면서부터 나타나지 않습니다. 신약에 와서는 없는 거죠. 신에 대한 얘기가, 신이 직접 얘기하는 건 없습니다. 모세 때 떨기나무라도 있었는데 없어져 버리죠. 그때 이제 예수라는 분을 그 놓고 이제 컨스탄틴 그 공회에서 그 왕이 있는데 주교들이 저 밑에 있는 거죠. 그 왕이 저 이제 신앙심이 있었죠. 컨스탄틴 그 엄마도 그랬으니까. 그때 야, 그 예수님을 신으로 보자. 어, 그래서 시, 앞으로 예수를 그렇게 보는 사람과 안 보는 사람, 훌륭한 사람이 중에 하나가 예수라고 보는 사람은 이제 이단이다.
그러면서 신서, 신을 공의회에서 정한 거죠. 그것이 이제 그, 그, 그 시대에 이제 조금 지나면서 그 어거스틴, 성 아우구스투스라고도 발음을 제가 뭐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데도 있고 한데, 어거스틴이 그 삼위일체론을 하는 거죠. 신학적 삼위일체. 아, 성부, 성자, 성신, 성령을 성령으로도 보는 이제 성신, 성부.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한 하나님 아버지인데 이게 창세기에도 우리라고 나오고 자꾸 그 복수로 그 내용이 나오니까 아, 그거는 성부, 성자, 성신으로 하는데 그 중에 성자가 예수님이다. 이렇게 해서 신을 신학에서 정의한 것입니다. 하나님이 나와서 야, 얘들아 나는 세 명이야 이렇게 한 것이 아니고 신학에서 신을 정의해버린 거죠. 그러니까 인간이 신을 만든 그, 그 하나님 예수님 얘기를 가지고 우리는 기독교라는 룰 안에서 사도신경, 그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 와서 대속했다. 예수님이 왔는데 구세주가 왔는데 죽었으니까 이걸, 이것에 그, 그 어떤 해석을 해야 되느냐. 그것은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대속을 하러 왔다. 그럼 하나님이 하나님한테 죄를 져서 우리가 죄를 잘못했다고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서 대신 속죄를 한다는 논리가 좀 어색한 거죠. 그, 그런 식의 방식으로 기독교 논리가 출발이 됩니다. 삼위일체도 인간이 만든 논리고 예수를 신으로 보지 않은 것도 인간인데 하나님 예수를, 예수님은 계속해서 Son of the Man이 올 것이라는 얘기를 하잖아요. 계속해서 Son of the Man. 나를 신, 너네들이 생각하는 신은 너무 추상적이니까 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그런데 이제 그렇게 인간이 만든 신과 인간이 정의한 원죄입니다. 원죄가 성경에 나와, 성경을 우리가 이제 뭐 절대적인 거라 본다 하더라도 거기에 원죄라는 단어가, 원죄가 original sin 아닙니까? 없습니다. 또 창세기에서 너네들이 저걸, 저걸 먹으면 정령코 죽으리라고 그랬는데 그걸 먹으면 그 사람이 정령코 죽는 거지 그 자손이 또 안 먹었는데도 죽어야 되느냐. 뭐 이런 것이 상당히 그, 그 아픈 그 아킬레스건이 있는 거죠, 기독교에. 그렇지만 이제 뭐 그 기독인의 그 권위와 교회의 권위와 이런 데를 하니까 순종하는 방식으로 왔지만 이 뭐 순종도 한계가 있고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건데 잘 안 믿어지는 것은 자기 속에 있는 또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입김 같은 그 자아나 뭐 진화라고도 그러나요? 양심이나 혹은 자기 속에 있는 하나님의 모습에서 야 그건 아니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.
그러니까 저는 이, 이, 이 질문이 계속 오니까 어, 그렇다면 한번 기도해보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기도해보자. 하나님이 계시면 어떤 답을 하실라나. 그 답은 자기 마음속에 확신으로 올 때 답이 되잖아요. 수학 문제를 푸는데 맞았나 틀렸나 대부분 압니다. 어디서? 자기가 풀어보면 알거든요. 그 확신 오는 그, 그것이 삼위일체론도 이해가 안 되거니와 또 구원의 그 예수님이 와서 대속해서 믿으면 천당 간다는 논리도 이게 이제 그 원죄론을 주장하고 삼위일체를 주장하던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아주 오래전에 그런 논리를 했죠. 그리고 이제 그, 그, 이제 여러 신학자들이 계속 그 철학과 신학의 그 가운데서 교회 권위의 함부로 말을 못하는 여러 신학자들이 나오면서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런 분들이 대부분 어, 그 소위 그 과거의 영지주의, 그 아리우스파라고 그러나 아타나시우스파에서 한쪽에서 훌륭한 우리가 의를 가지고 구원이 될 수 있다. 예수님 계속 그렇게 중요했죠. 천당은 의인들이 의로운 일로 하는 세상이다라는 걸 강조했다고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천국이라는 것이 그 어느 죽음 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다 저기다 하는 것이 아니라고 예수님이 하시고 천국은 마음속에 있다고 그랬으니까 이제 그 크리스찬의 본질로 돌아가서 과거에 그, 그 기독교를 유지하기 위해서 컨스탄틴 시대나 또 기독 그, 그 교회 구조에서 신학자들이 얘기했던 권위를 가지고 거의 이단, 이단화해서 화형을 시켜가면서까지 그 절대시해오던 그것이 꼭 맞다라고 보는 것은 의미가 별로 없다. 또 지금 뭐 기독교 논리가 다 붕괴돼서 그, 시, 그 기독교 출발한 그 소위 그 이 크리스천 프로테스탄트 기독교 시작된 그래도 개신이란 개신이죠. 개신교가 됐던 유럽은 거의 전폐하고 있지 않습니까? 또 미국도 지금 그런 추세로 가고 있고 우리도 지금 그 추세가 나타나고 있는데 이제 우리가 그, 그 크리스찬의 본질, 즉 예수님의 사랑의 얘기 속에 천국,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천국이 있다고 하신 예수님 말씀, 믿음, 소망, 사랑 중에 사랑이 제일이라고 하는 그 본질로 돌아가는 예수님 공동체로 가는 소위 새로운 프로테스탄티즘이 나와야 된다. 이제 무너지는 기독교의 권위를 계속 유지하려는 것은 어거지이고 마음이 우러나서 갈 수 있는 그러한 예수님의 공동체로의 거듭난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 원죄론도 유치하고 그 유전이 되는 죄의 해석도 설득력이 없고 또 죽음이라고 해서 지옥과 천당도 그 마음속에서 고통스러울 때와 마음속에서 행복할 때 찾아보면 그 천당에 어디로 간다는 걸 대충 느끼잖아요. 깨달은 자들, 뭐 세례요한도 그 회개하라 그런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할 때 그 회개하는 걸 물어보면 깨달아라, 그 메타노니아인가요? 메타노이아인가 같은 해서 깨달아서 보면 천국이 뭔지 알 테니 그 메시지를 전하려는 것이 세례요한파나 이런 데서 했던 것 같고, 예수님도 사실은 그 시대에 그, 그, 이 남녀 평등이 안 되고 또 뭐 여러 가지 사마리아 연들을 무시하고 이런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를 그 개혁하는 초개혁주의자로 이 사랑의 복음을 했기 때문에 십자가에 간 거라고도 보면, 그걸 기독교에서 구원을 위해서 갔다 이런 얘기지만 그, 그 구원이란 내용이 이제 의로운 자로 변하게 되면 구원이 되는 거고, 그렇게 됐을 때 마음속 행복이 오는 거니까 예수님이 얘기하신 그 짧은 시간의 얘기의 본질, 크리스찬의 정신, 이거를 주장하는 어, 현대 기독교의 공동체의 모임으로 우리가 적극적으로 사랑을 배우고 느끼고 개선하는, 또 더 포용적으로 모든 세상에 하나님이 만든 그 철학이나 진리들을 습득해 가면서 다양한 형태의 사람으로 바-, 변화해가고 그 모임이 강력한 크리스찬 공동체의 힘으로 우리가 그 이 사회의 에, 그 크리스찬 레볼루션이 되는 것을 할 때가 된 것이 아닌가. 이제 과거부터 왔던 어느 정도의 참 납득하기 어려운 구원관, 납득하기 어려운 천국관. 이 물리학자들은 지금 이 세상이 완벽하다는 그 principle을 연구하고 있지 않습니까? 이 세상이 너무나 놀라운 과학의 세계이고 그것이 존재하고 있는 이, 이 세상을 완벽하다고 보고 연구를 하고 있는데, 이 세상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세상과 새로운 땅을 가면은 이 사람들이 가서 거기 천당이 되겠습니까? 결과적으로 사람들이 변해야 되니까 예수님은 본질적으로 거기에 대한 변화를 요구해서 born again을 주장한 것이고, 그런 삶으로의 변화가 안 될 때는 큰 그 기대하기 어렵다. 아, 천당이 저기 있다고 가정을 하고 정말 훌륭한 사람들이 살고 정말 위대한 사람이 사는 데 가고 있는데 거기에 내가 가면 편하게 되겠습니까? 마음속에 욕심이 있고 경쟁심이 있고 더 많이 갖고 싶고 더 맛있는 거 더 먼저 먹고 싶고 한 것이 있고 뭐 이런 그 생각 갖고 있는 자기 자신이 있을 때 천당 갈 수가 있겠느냐는 걸 보면, 천당에 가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자신의 노력이고, 그 부분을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주장하신 거라고 보면, Millennium Protestantism은 그, 그 지금 신학에서 이 단이나 삼 단이나 하는 얘기를 떠나서 예수님의 본질적인 사랑을 자기가 느끼고 갈 수 있는 그 의로운 사람으로의 들이 의로운 세상을 만들어가면 천국이 우리 거라고 그랬으니까 그렇게 되는 세상을 만드는 크리스찬 레볼루션이 제가 얘기하는 그 프로테스탄트 변화가 이제 될 때가 됐다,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오늘 이 컴퓨터가 그냥 이렇게 돼서 한번 그냥 카메라 녹음을 해, 녹화를 해봤습니다. 여러분, 신선한 밤이고 추울 땐 추워서 좋고 더울 땐 더워서 좋은 것으로 보면 너무, 너무 아름답습니다. 바이.